일단 강남이 워낙 크니까 태북이랑 테남으로 나눠서 보면 좋을 것 같거든. 오늘은 태북, 압구정, 청담, 삼성 중심으로 보고 다음 편은 교육의 심장, 대도역, 대치, 도곡, 역삼, 테남 편으로 가자. 태북이라는 건 테헤란로의 북쪽이란 뜻인데 강남의 압구정, 청담, 삼성동을 얘기할 때 많이 얘기해. 이 태북에는 시청자분들이 모르셨을 수도 있는 특징 3가지가 있거든. 대단지가 굉장히 희소하다라는 특징이 있어. 여기 1000세대가 넘는 단지가 딱 세 군데 있거든. 압구정 신현대, 그리고 구현대 6, 7차, 그리고 삼성동에 있는 삼성 힐스테이트 1단지, 이렇게 딱 3개야. 여기에 아직 입주 안 한 아파트까지 합친다면 청담 르엘까지 딱 4개가 되는 거지. 그런데 이 대단지보다 더 귀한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신축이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아파트가 400세대 이상이잖아. 이 아파트들 중에 5년 이내 신축으로 필터링을 걸어보면 래미안 라클래시, 청담 르엘, 아크로 삼성 딱 이 세 군데 단지가 나오거든. 근데 아까 말했듯이 청담 르엘은 아직 입주도 안 했고 아크로 삼성은 이제 막 5, 6개월밖에 안 됐지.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 삼성동의 삼성 래미안 라클래시가 유일한 신축이었어. 그리고 10년 내에 준신축으로 좀 필터링 기간을 늘려봐도 딱 한 군데밖에 추가가 안 되는데 여기가 바로 삼성 센트럴 아이파크라고 눈물의 여왕 김지원 씨가 사는 곳으로 좀 유명한 곳이지. 태북 사람들은 이제 신축에 완전히 목이 말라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그런 희소성이 바로 이제 가격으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한강변 단지 비율이 생각보다 높다라는 건데, 태북에는 압청삼 말고도 논현이나 이제 신사동이 있긴 하지. 근데 상업지라서 아파트는 별로 없는 상황이야. 그래서 결국 한강을 끼고 있는 압구정, 청담, 삼성이 이제 아파트의 메인 지역이 되는 거고, 한강뷰 프리미엄을 가진 곳이 생각보다 많은 거지. 지금 청담 르엘 국평이 73억에 거래됐다라는 소리가 들리고 있거든. 근데 아직 실거래로는 뜨지 않아서 지켜봐야 하겠지만 시장에선 충분히 가능하다는 분위기야. 그도 그럴 게 1000세대 이상의 신축을 압구정 통틀어서 보더라도 딱 2단지 하나가 나오거든. 근데 한강뷰 프리미엄까지 가졌어. 입지로만 따지면 이제 한국의 최고로 평가받는 곳 중에 하나인데 이런 상품성까지 나오다 보니까 원베일리랑 견줄 수 있는 가격이 나온다라고 보는 거지. 그래서 압구정 재건축이 완성되기 전까지는 태북의 대장이 아마 이곳을 유지되지 않을까, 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내가 로컬 맛집 느낌으로 딱 세 군데 정도 추천을 해볼게. 첫 번째, 삼성 힐스테이트 2단지인데 삼성동은 1동, 2동으로 좀 구분을 해서 볼 수가 있어. 1동은 한강뷰 프리미엄이 있고 2동은 생활인프라의 강점이 있는 지역이야.
이동 같은 경우는 7호선, 9호선 역세권 단지들이 많고 코엑스를 도보로 10분 정도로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그리고 청담 명품거리랑 압구정 갤러리아가 바로 위쪽에 붙어 있어서 하이엔드 상권이라든지 뭐 문화생활 이런 거를 누리기에는 더없이 좋은 입지지. 내가 이 단지를 굳이 꼽은 이유는 바로 DH 대수선 호재 때문인데, 이게 현대건설이 새로 하는 사업이더라고. 현대힐스테이트 2단지랑 MOU를 맺어서 외관을 싹 바꿔주고 커뮤니티도 새로 지어주고 조경도 새로 신축급으로 바꿔주고 원하면 내부 인테리어까지 바꿔주는 그런 사업이라고 하더라고. 2020년부터 이곳이 토어즈로 묶여 있거든. 그리고 GBC 개발도 지지부진해서 주목을 좀 덜 받고 있었는데 주변에 많은 호재들이 이제 가시화가 되기 시작하고 대수선을 통해서 DH가 되면 사람들이 이곳을 바라보는 시선도 과거랑은 좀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있어. 두 번째로 추천해주고 싶은 단지는 이제 압구정 미성 2차에 그 중에서도 좀 27평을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는데, 여기가 재건축 속도가 다른 곳보다는 약간 느려. 그러다 보니까 주목을 좀 덜 받고 있지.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이제 압구정 입성의 가장 현실적인 교두보라고 생각을 해. 지금은 미성 1차와 2차 간의 대지지분 문제가 조금 있거든. 근데 재건축이 좀 지지부진하지만 속도가 조금 느릴 뿐이지 나는 결국에는 통합 재건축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지금 28평이 40억 중반 정도로 나와 있는 상황인데, 과거에 가격이 비슷했던 한양 1차 27평이랑 비교를 하더라도 조금 가격 경쟁력이 있는 상태고, 조금 더 낮은 가격에 거래됐던 신반포 2차 25평이랑 비교를 해봐도 괜찮은 가격에 살 수 있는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 마지막 추천 단지는 청담 현대 3차야. 300세대 규모의 상업지에 있는 소규모 단지라서 그동안에는 사람들 관심 밖에 있던 단지거든. 근데 요즘 분위기가 좀 많이 달라졌어. 옆에 에테르노 청담, PH129 같은 이제 하이엔드 단지들이 들어오고, 바로 앞에 청담 건영이라는 아파트가 있었는데 이것도 리모델링해서 리부제 자이로 좀 바뀌고 있는 상황이거든. 근데 청담 3차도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는 중이야. 근데 성공만 하게 된다면 옆에 있는 하이엔드 단지들이랑 같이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이제 한강뷰 프리미엄이 있는 단지지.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압청삼 중에서 청담은 결혼할 때 오는 곳, 그리고 뭐 학군이 약한 곳, 부모들이 학군에 신경을 안 쓰는 곳, 이렇다 할 아파트가 없는 곳, 이렇다 보니 주거지로서의 매력이 없는 곳으로 평가를 받곤 했는데, 막상 청담 르엘이랑 아크로 삼성이 들어오고 나서 시장의 평가는 완전 달랐지. 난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런 걸 좀 보면서 어떤 지역의 희소한 가치를 지닌 아파트들이 결국 나중에는 어떻게 평가를 받게 되는지, 그리고 입지와 상품 중에는 정말 중요한 건 어떤 것인지 스스로 좀 평가를 해보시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단지들 직접 와서 보시는 것도 좋고, 오신 김에 코엑스랑 명품거리 한번 들러서 놀다 가시면 재미랑 유익을 한꺼번에 챙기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네.